정상인가요?
저기요?
누구에게나 자신만의 장소가 있다.
저거는 이게 딱 보면 산이잖아, 그치?
이곳은 도형씨의 노래 아지트.
네.
이거 꼭 설명을 해줘야 알아?
아니, 어떤 무슨 산이죠?
아, 요 저기가 계양산이라고? 어.
아, 계양구 할 때 그 계양산?
예, 그죠. 여기가 아주 명소예요. 아, 다 왔네, 다 왔어. 여기가 크, 기가 막히잖아요. 여기 딱 저 여기 들어서는 순간부터 뭔가 기운이 막 느껴지지 않아? 어?
도형씨의 당황하는 뒷모습.
어? 예, 지금 용이 침을 좀 흘리고 있는데, 예, 여기 지금 다 용의 침이야. Dragon. 약간, 예.
폭포네요, 폭포. 약간 인공 폭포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예, 여기 자연적으로 생긴 거야.
아.
저쪽에서 보면은 여기가 약간 용 모양으로 생겼어.
그럼 보통 여기 와서 이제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아, 오늘은 조금 용이 침을 좀 덜 흘리는데 좀 많이 흘릴 때가 있어요. 물이 촥 떨어질 때 저기 가서 한번 보여줄게 내가.
이곳이 홈그라운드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자신감이 넘치는 도형씨다.
아, 좋네. 하, 절경이다. 너무 아름다워. 지금 약간 용이 노래 연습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자고 있어.
시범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여기서 아, 물소리 너무 좋아. 아, 음, 어.
자, 이제 제대로 보여준다.
자, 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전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와우. 네, 여기까지. 아, 원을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그거를 저 못 느끼겠어요? 이 뭐랄까, 그러니까 항상 제가 되게, 항상이 아니고 아까부터 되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지만 필, 필. <laughs> 그걸 못 느끼시면 아, 다음에 한번 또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럼 오늘 느낀 필을 한 단어로 설명해 주세요. 단어예요, 그게?
응.
연습을 이렇게 짧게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는 그 길게 하면은 민폐야, 다른 사람한테. 워낙 많이 오니까.
이곳은 모든 이들이 사랑하는 노래 연습 장소라서 긴 연습은 어렵다고 한다.
지금 다들 지금 노래 부르러 오시는 거야. 지금 앞에 살짝, 살짝 한번 슥 해봐. 지금 어, 다 노래 부르러 오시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약간 그 필, 그 감정만 딱
아, 좀 약간 탈모가
<laughs> 편집해줘. 이거 편집해줘.
아, 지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금 노래를 연습하시러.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 명소라니까. 다 지금 다들 좋았어.
근데 여기 제가 지금 이상한 거 본 것 같은데 폭포 가동시라고 돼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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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아니, 폭포 가동
아, 그게 얘네가 일부 가동시키는 게 아니고 용이 노래 연습을 할 때 그때 가동이 된다는 소리야. 어. 직접 이렇게 나타나진 않아. 유-, 그, 왜 용이 전설이야? 나타나진 않는데. 그래. 어.
여기 맞아요?
이 감성을 좀 더 풍부하게 할 수 있게 여기서 이 용의 기운, 이 노래하는 용의 기운.
곧 있으면 아로하 본 녹음을 할 텐데 그건 어떻게 자신 있으신지.
예. 아, 그 녹음하러 가기 전에 여기 한번 더 들러야지. 예. 가기 직전에 들렀다가 그 필 충만할 때 가서 녹음을 해야 돼.
아, 알겠습니다.
예. 아, 그게 그 제일 어려워. 이 노래가 진짜 어려운 게 감정선이 너무 어려워. 나는 이 내재되어 있는 슬픔 요거를 얘기하고 싶은데 요거는 뭔가 아, 좀 delight해. 약간 밝아. 그래가지고 약간 이게 약간 뭐랄까 이제 좀 잔잔하면서도 밝아. 그게 나랑 조금 맞진 않아요. 그게 좀 어렵지 않을까. 응. 그 트로트 하시는 분들이 많아.
본인도 약간
응?
평소 뽕삘이 남다른
있는 거
아,
도형씨. 그래서 발라드가 더 어렵다.
용이 옛날 사람, 옛날, <laughs> 옛날 사람이래.
옛날용 옛날용 요즘용이 아니고
아니, 아니야. 옛날, 어, 옛날 용이라. 그래도, 아휴, 아, 좋다. 아, 이 기분에 지금 딱 녹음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녹음합시다. 지금 딱, 아, 이 기분, 어, 이 기분인데, 지금, 이, <laughs> 앞 보고 다녀, <laughs> 피디 양반.
셀카로 좀 찍어주실래요?
네? 피디가 일을 안 하려 그래. 자, 아, 요거, 운동되네. 카메라가 좀 무겁네?
어깨 장난 아니에요 지금.
좋은 거 쓰나 봐, 이거. 피디 양반도 좀 찍어줘야지. 아,
제가 저번에 촬영하다 보니까 노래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 약간 저랑 비슷하게
예, 예.
어딘지 모르게 할로와 많이 닮은 장 피디.
예, 예. 그게 흔하게 생겼어.
하... 뭐 일이 더러워도 뭐 어쨌든 입금은 확실히 되는 거니까 열심히 일을 해야죠. 아, 그래요? 저는 오히려 축소된다는 얘기를 살짝 들은 것 같은데 재미없어가지고. 전 상관없어요. 저는 월급쟁이라 일 안 해도 건바이건이 아니에요, 저는. 누가 남들이 보면은 착각하겠더라고요. 오해하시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그때 좀 헷갈려가지고. 헷갈려서 그래요. 아이, 거참 사람 까다롭네.
제가 찍겠습니다 이제.
예.
아, 잘 즐기고 갑니다. 예, 예, 다음에 뵐게요. 아, 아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녹음 현장에 가보자. 한껏 긴장한 도형씨가 있는 이곳은 딜라이트 피플의 작업실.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아,
중간에 여기에
찬쌤은 어느 때보다 더 진지하게 도형씨의 노래를 다듬어 본다.
지금 보면
음,
영, 영원하는
음,
저게 너무 이제 지금 좀 과하게 들어갔으니까.
음, 음.
그러고 나서 여기 뒤에서부터 좀 눌러 소리를.
어, 나가 확실히,
박, 박, 박자가 약간 애매하고 자신 있게 들어가야 돼, 박자.
어, <clears throat> 조금 약간 밀리면서 들어갔던 것 같아.
음. 절어가지고.
어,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음.
아, <laughs> 다시 한번, <laughs> 다시 한번 들을게요. <clears throat> 어, 조금 짧게 잡아도 괜찮아.
이거 짧게 잡아도 되지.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다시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떨리지? <clears throat> 잠깐만요.
조금 좀 압을 좀 유지하면서
음. <clears throat> 항상 너에게, 아. <laughs> 그렇지. <clears throat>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 거거든.
아.
지금도
지금도 되게 심했는데?
음.
<clears throat>
계속 뚜두두두두 떨려.
어, 어, 아까보다 더 떨리지, 왜?
아직 복식호흡은 어렵기만 하다.
편하게, 편하게.
카메라가 돌아서 그런가? <laughs> 갑자기 긴장이 되지, 왜?
카메라가 돌면서
아.
너가 지금 뭐냐면 연하게 편하게 부르려고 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아예 느슨해지는 거야.
아, 소리가 느슨해져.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이게 지금 컴프레서가 어느 정도 작동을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원래는 더 심하다는 얘기야, 그러면.
음.
이게.
어, 이게 점점 더 안 되는 느낌이지? <laughs>
어, 그러니까 될, 그 좀 괜찮다 할 때 확 뽑아야 돼. 그러니까 어,
음.
선생님도 점점 지겨운 모양이다.
그, 그게 있어. 그리고 이게 익숙하지 않고 뭔가 이제 녹음하는 거 이런 게 프로페셔널로 막 녹음을 많이 경험해보고 이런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시간을 오래 끄면 끌수록 안 나와.
음. 아니, 어, 어.
지금 제일 어려운 게 이거 노래 연습하고 제, 시작하는, 시작해서 노래 연습하는 것 중에 제일 어려운 거 두 가지가 나쁜 버릇 없애는 거 일단 요거 없애는 거랑 초반 부분에 그 형 말대로 그 이게 숨으로 이제 힘있게 좀 나오게 하는 거, 이게 너무 어려워.
응. 응. 숨. 음. 그거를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노래할 때,
그 이후로도 꽤나 오랜 시간 진행된 커버곡 녹음.
비브라토 어떻게 해주지? 잠깐만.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그지?
아, 낮은 음에서 빼는 건 이렇게 하네.
소리가 흔들리지? 나 이렇게 하잖아.
어.
그렇게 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 나 이렇게 가는 거야.
아, 맞아. 예전에도 형이 나 높은 음에서는 좀 제대로 들어가는데 <laughs> 낮은 음에서가 완전히 망가진다 그랬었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너가 숨으로 이렇게 넣는 거야.
아, 그러면은
아 이렇게 가는데 거기서 힘을 어떻게 빼? 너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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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못 하잖아.
<laughs> 그치.
그러니까 음.
이거 나중에 하자. 이거 지금 하다가 망, 망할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다음 편에서는 도형씨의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을까?
일단은 그냥, 그냥, 어, 일자로 쭉 빼고 요거부터 하고 떠는 건 나중에. 어.
그러니까 그런 기교는 지금 안 해도 돼. 어, 없어도 돼.
기교는 다음 파트로, 다음 파트로.
어.
발라도 다음 이야기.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